아멘. 피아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8장 31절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 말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들마다 살아가는 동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적에 무협영화 같은 데 보면 이 원수 평생을 기다렸다 하면서 이렇게 막 대결을 하는 그런 장면들이 기억이 납니다. 평생 아버지의 원수 또는 부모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막 무술을 연마한 것이죠. 마침내 원수를 만나서 이제 그 원수를 갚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움직이는 동기가 있습니다. 원수를 갚는 거라든지 아니면 한 번 사는 인생, 성공한 인생으로 남고 싶은 야망이라든지 꿈이라든지 여러 가지 동력이 우리 사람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야 할 동력에 대해서 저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오늘 또 살게 하고 또 힘들지만 웃게 하고 또 소망을 잃지 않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여러분 그 사랑을 믿고 우리는 그 동력 삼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일 중요한 말씀이 있다면 제 생각엔 39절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31절부터 38절까지 그 사랑의 힘에 대해서 바울은 확신을 가지고 선포했습니다. 아무것도 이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 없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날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을 두고 아무도 나를 정죄할 수 없다. 정말 복음의 확신 위에 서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 39절에 정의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동력 삼아 오늘 또 하루를 산다면 적어도 그 사랑은 예수 안에 있는 사랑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높은 뜻 정의교회 오대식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일본에서 선교사 겸 이렇게 담임 목회를 하시다가 한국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목회를 하시는데요. 그분이 일본에서 목회하실 때, 선교 사역하실 때에 일본 현지 교회에 초청을 받아서 설교를 하러 간 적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설교를 이렇게 하러 갔는데 특송을 이제 하게 되는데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누가 봐도 야쿠자, 진짜 야쿠자들이 나와서 특송을 한 것입니다. 검정색 양복에다가 라운드 티, 온몸을 새긴 문신들, 딱 봐도 야쿠자였는데 그분들이 와서 특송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더 깜짝 놀란 건 그 무섭게 생긴 사람들의 목소리가 천사처럼 아름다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명이 나와서 그렇게 아름다운 소리로 특송을 한 다음에 짧게 간증을 하는데 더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이 세 분 중에 한 분이 간증을 하는데 그러시더래요. 저희 세 명 중에 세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는 야쿠자입니다. 두 번째는 한국인이 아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아내들은 저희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했고 또 저희들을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로 만들기 위해서 참 많이 수고했습니다. 그렇게 두 가지 특징을 말하고 세 번째 특징을 말하는데 세 번째 특징은 이것입니다 하면서 손을 들더래요. 근데 봤는데 손가락, 이 새끼손가락 마디가 없는 것입니다. 셋 다.
일본 사람들은 그게 무엇을 뜻하는지 알고 있었다고 그래요. 분위기가 숙연해졌다고 합니다. 그것은 야쿠자였는데 아내의 권유로 복음을 듣게 되고 또 교회에 나가게 되고 하면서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들은 것이죠. 처음엔 농담처럼 자기도 들었는데 자꾸 그 말씀이 자기의 마음속에서 자꾸 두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절할 수 없어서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하고 예수 믿는 사람이 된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이 되니까 더 이상 야쿠자 생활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조직에 보고를 하니까 조직에서도 처음에는 농담인 줄 알았다가 이 사람이 진지하게 계속해서 얘기를 하니까 조직에서 그러더래요. 그러면 여기를 나가려면 우리 전통처럼 새끼손가락 한마디를 자르라. 이 세 분이 다 그렇게 하고 야쿠자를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성도가 되어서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이 너무나 기가 막히고 좋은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아무것도 그것을 막을 수는 없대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예로 든 말씀이 굉장히 좀 사실은 무서운 말씀이죠. 35절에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좋은 단어가 하나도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인생이 그랬죠. 늘 이런 것들이 따라다녔죠. 그러나 그 고난들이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사랑, 그리고 자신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사랑을 꺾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위로도 받습니다. 그렇지, 하나님 날 사랑하시지. 참 합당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위로 받아야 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맞아. 사람은 다 나를 버려도 하나님은 나를 안 버리셔. 사람은 날 다 이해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날 이해하셔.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또 그런 위로도 받지만 때로는 도전도 이런 구절을 보면 받게 됩니다. 과연 내가 믿는 하나님의 사랑은 나로 하여금 이런 사망의 고통을 이기게 하는가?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많이 불편하고 힘듭니다. 환경 때문에 많이 위축되고 또 마음도 주눅들려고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그러한 것들을 이기게 하는가? 그러한 것들 속에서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라고 나를 이렇게 인쳐주며 세워주고 있는가? 도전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해야 합니다. 예수 안에 있지 않고 내 삶을 내가 주관하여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 날 사랑한다고 100번 1000번 되뇌이는 것은 그것은 성경에 말씀하는 의도는 아닙니다. 세상 모든 권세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그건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와 하나님의 관계에서 끊어내 버리면 끊어지는 것입니다. 목사님 어떻게 끊어진다고 말씀하세요? 그럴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체로 자유의지로 여러분 대하시고 또 우리의 자유의지를 뛰어넘는 섭리로 역사하시지만 우리가 정말로 끊어버리면 끊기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말씀으로 또 주님 생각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어요. 주님, 오늘 또 제 삶을 붙잡아 주십시오. 제 삶을 붙잡아 주시고 또 제 안에 주님으로 임재해 주십시오. 이렇게 주님을 사모하고 갈망하는 그 마음, 저와 여러분이 예수 안에 거하기로 정말 믿음으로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아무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아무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새벽 예배 말씀 붙들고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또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랑에서 확신하면서 그 안에 평안으로 거하십시오. 아무도 여러분을 해하지 못합니다. 아무도 여러분을 이기지 못합니다. 환경과 여건들은 우리가 그리스도 사랑으로 넉넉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오늘 또 그와 같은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바쁘고 힘들고 고된 환경들 속에서 저희들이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랑을 품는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내 삶의 동력이 이 날 사랑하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가장 복된 자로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